짚어주는 건 필요하다.
두 갈래, 12갈래. 복잡한 연산 부분은 따로 안 해도 될까요, 이거는?
복잡한 연산 이제 말씀하시면 되죠.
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 내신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내신, 특히나 중학교 내신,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중학교 수학은 숙련의 과정이라서 학교 시험 자체가 되게 지저분한 계산들이 많다.
그쵸.
하지만 고등학교 교과는 기본적으로 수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구조화에 대한 개념을 묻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복잡한 계산이 덜하다. 그래서 실제로 거기는 지저분한 게 별로 없다. 근데 사실은 8학군 지역이나 전국자사나 사실 인기 있는 학교들은 좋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변별하기 위해서 지저분한 계산들이 많잖아요.
지저분한 게 있죠. 그렇죠. 상위 개념을 갖고 오기보다는 문제를 복잡하게 하는 게 훨씬 아이들 변별하기 쉽죠.
음, 음. 아, 그럼 중학교 내신 원래 복잡한 게 많아요?
복잡한 게 하나씩 껴있는 경우 있어요. 그러니까 제 시간에 풀기 어려운 거 있죠.
어, 음.
특히 경우의 수 단원 같은 경우는.
그건 계산 복잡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세려면, 다 세려면 시간이 너무 무리해요.
음.
아이 입장에서는. 그래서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경우수는 그렇고 대수는
대수도 실제로 그 연산 같은 경우 좀 복잡하게 하는 경우 많아요.
많아요?
예. 그러니까 아이가 스스로 이제 연산이 길잖아요. 유리수 연산도 긴 거는 엄청 길거든요.
음, 음.
그거를 풀 때 한 번 풀고 자신감이 없어요.
아,
내가 정확하게 풀었다고 자신하지 못하니까 최소 2번 이상.
그 초등학교 고학년 아니에요? 중학교도 그게 나와요?
네.
아, 그러네. 그런 식의.
거듭 제곱하고, 그러니까 너무 이게 복잡한데 아이들이 한 번 풀었을 때가 정답인 경우가 더 많아요.
그쵸.
근데 애들이 겁이 많으니까 겁먹잖아요. 아무래도 자신감이 떨어지고 혹시 틀렸을 수도 있고 실수했을까 봐 두 번, 세 번 풀면서 정답이 처음 나왔는데 오답으로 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럼 그걸 쉽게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는 거구나, 아니면.
그렇죠. 그거를 정확하게, 그러니까 왜냐면 아이가 정확하게 쓰면요, 검산이 쉽잖아요.
그치.
근데 막 풀어내고 자신감이 없어. 내가 혹시 실수한 게 아닐까 또 막 풀어요. 그러면 방법이 없어. 답이 두 개가 틀리잖아요.
다른 분이 이제 그거를 쉽게 암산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어떤 게 있을까요?
자기만의 방법이 있어서 그게 몇 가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